자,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제가 강조 드릴 종목 설 연휴 이후에 주목하셔야 되는 로봇주 케이엔알시스템 강조를 드려보도록 할게요. 자, 조정 이후에 수급이 들어오고 있거든요. 강한 반등이 나올 수 있다. 시장 대비해서 강한 로봇주다라는 건데 배경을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액추에이터 여러분들 워낙에 잘 아시잖아요. 로봇의 근육, 그래서 모터와 감속기, 센서를 다 합친 하나의 모듈이 이제 액추에이터거든요. 근데 액추에이터가 두 가지가 있어요. 전동식이 있고요. 그 다음에 유압식이 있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전동식을 생각하거든요. 가볍고 조용하고 이제 소형 로봇에 많이 쓰이니까요. 근데 우리가 원하는 진짜 로봇은 무거운 거를 막 들고 공장에서 사람 대신 일하는 로봇이잖아요. 이거는 전동식으로 한계가 좀 있다. 이럴 때 필요한 게 유압식 액추에이터인데 케이엔알 시스템은 국내에서 거의 유일하게 전동식과 유압식 모두 풀 라인업으로 보유한 기업이다. 유압식 같은 경우는 고중량, 고출력, 고내구성이 핵심인데 이 역할을 하는 핵심 부품이 유압식 액추에이터고요. 그거를 시장에 공급하는 기업이 케이엔알 시스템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회사는 단순 로봇 부품주가 아니라 로봇용 액추에이터도 만들고 원전 해체 로봇 시스템, 그 다음에 시뮬레이터 시험 장비 이런 것들 만들거든요. 자, 보시면 로봇 전문 기업 케이엔알시스템 원전 해체 플랫폼 사업 수주했다라는 이슈예요. 자, 이게 핵심인데 원전 해체의 실증 사업 본계약을 체결한 거, 과거에 원전주는 이제 정책 테마였습니다. 그렇죠? 근데 최근에 원전주들 흐름 굉장히 좋잖아요. AI 데이터 센터 전력 수요 폭증 이러면서 원전 재평가를 받는 흐름에서 원전은 정책 테마가 아니라 산업 테마가 됐거든요. 근데 원전 해체 같은 경우는 사람이 직접 못하죠. 방사선, 위험 문제, 비용 문제 이런 것 때문에 사람이 못 들어가는데 결국에 답은 로봇을 활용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원전 해체를 로봇으로 한다? 이거는 그냥 로봇주가 아니라 국가의 정책적인 인프라 산업, 원전에 들어간다. 원전을 신규로 짓는다고 하더라도 해체는 필수적으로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케이엔알시스템 같은 경우는 원전 멀티품, 로봇 멀티플 요거를 동시에 받을 수 있는 구조다. 그래서 최근에 한국과 미국 이 원전 협력 이슈가 나오면서 원전주들 강하게 부각을 받았는데, 자, 로봇 기업이기도 하지만 케이엔알시스템 같은 경우는 원전 관련 모멘텀도 부각을 받을 수 있는 종목으로 강조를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지난 금요일이죠. 연휴 전에 나왔던 이슈가 158억 원 규모의 3호 CB를 발행한다. 요런 로봇, 요런 유압식 로봇 만드는 회사거든요. 근데 중요한 거는 이 CB 발행하는 거 이게 좋은 건가요? 이렇게 물어보실 수 있는데 이게 이제 호재로 시장에서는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자, 왜 그러냐? CB 투자자들에게 전환가액, 이거를 주식으로 바꿀 수 있는 이런 refixing, 조정 조항이 없어요. 보통은 여기에 이제 돈을 CB를 발행해서 이걸 사는 투자자들이 높은 이자율을 요구를 하는데 표면 이자율이 0%거든요. 0%. 이자 안 받고 돈 빌려준다라는 거예요. 이거는 뭐다? 주가 상승이 기대가 될 때, 그쵸? 매우 낮은 금리로 자금을 조달할 때, 왜냐 호재가 많으니까 이 회사, 이 시장에 이 CB에 투자한 투자자들이 케이엔알시스템 앞으로 주가 더 간다라고 판단을 하는 거거든요. 표면 이자율 0%라는 거는 그냥 돈을 빌려주는 거예요. 그리고 그 대가로 CB 주식을 받는 거죠. 자, 그랬을 때 주가 상승이 기대가 되기 때문에 이거는 호재로 우리가 판단을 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CB 발행 대상자가 일반적인 금융권 투자자 외에도 로봇 산업이라든지 뭐 빅테크 분야의 전문성을 가진 벤처캐피탈 펀드들이 이름을 올려놨기 때문에 케이엔알시스템 주가는 더 상승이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이 크다라는 거. 3호 CB 발행한 게 보통 악재인데 악재가 아니다. 왜냐하면 이자율 0%로 빌려주고 주가 상승을 더 기대해 볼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요거는 호재 요인으로 우리가 바라봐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주목하실 거 두 가지거든요. 유압식, 그쵸? 유압식 액추에이터를 만들면서 이게 힘을 써야 되는 로봇들의 요게 이제 케이엔알 시스템에 액추에이터가 들어간다. 납품을 하고 있다. 그래서 현대차 보스턴 다이내믹스에도 유압식 액추에이터를 납품한다라는 모멘텀 갖고 있고요. 두 번째로 호재 요인 아까 말씀드린 거 뭐예요? 원전. 원전 관련 multiple까지 같이 받을 수 있다라는 거. 그 다음에 요 CB를 발행을 하는데 이게 이제 표면 이자율 0%로 빌려줬기 때문에 이거 주가 상승이 기대가 되기 때문에 투자자들이 돈을 빌려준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런 만큼 최근에 로봇주들 크게 조정, 기본적으로 막 20, 30%씩 조정 받았는데 오히려 케이엔알시스템 반등이 나오고 있거든요. 연휴 이후에 강력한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종목, 이 종목 강조드리고요. 지금 주가 34,000원대입니다. 1차 목표가 단기적으로 45,000원 라인까지 강한 반등이 나올 수 있는 로봇주 45,000원. 자, 케이엔알시스템 추천을 드리니까요. 반드시 주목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제가 텔레그램에서 매일마다 장 시작 전에 하루에 딱 한 종목, 자, 이렇게 하루에 한 종목을 찝어가지고 one day one pick 종목을 여러분께 추천을 드리고 있거든요. 자, 오늘 같은 경우도 대동기어라는 종목 2월 6일 날 장 시작 전에 추천을 드렸습니다. 자, 대동기어 어떻게 됐어요? 빠르게 5%에서 15.9%까지 급등이 나온다라는 거예요. 자, 장전에 매일마다 하루에 한 종목만 여러분 집중을 해보시길 바랍니다. 자, 수익 내고 시작하면 여유가 생기잖아요. 매일마다 제가 뭘 사야 되는지 장 시작 전에 찝어드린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장 초반에 뭘 사야 되지 고민되시잖아요. 요 텔레그램 문자 제가 드리는 것만 주목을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2월 5일에는 LK캠이라는 종목, 요 종목 어떻게 됐어요? LK캠 보시면 2월 5일 날 8%에서 19%, 다음 날도 19%까지 급등이 나오잖아요. 이렇게 급등이 나오는 종목들만 엄선해서 재료 확실한 것만 여러분께 주목하시라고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2월 4일에는 자, 우주항공이죠. LK삼양 장 시작 전에 2월 4일 17%에서 상한가 가고 다음 날도 급등이 이렇게 나오는 모습, 그쵸? 급등이 나오잖아요. 이런 종목 주목하시면 되겠습니다. 2월 3일 날 어떤 종목, 삼표시멘트라는 종목 드려가지고 보시면 2월 2일, 자, 2월 3일 요때죠. 6%에서 상한가 가고 그 다음날 점상, 그 이후에도 또 급등 나오는 모습, 엄청난 수익이잖아요. 자, 하루에 한 종목만 제가 드리는 거 딱 집중해서 아침에 수익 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2월 2일에도 어떤 종목? 삼미금속. 2월 2일 언제예요? 요때잖아요. 요때. 0%에서 27%, 그 다음 날도 급등, 그 이후에도 급등. 그쵸? 장 시작 전에. 그래서 수익 내고 시작하면 여유가 생긴다라는 거예요. 반드시 올라갈 만한 종목 텔레그램에서 찝어드리고 있는데 함께하길 원하시는 분들 위에 제 휴대폰 번호, 제 번호입니다. 010-8021-2193번이거든요. 제 번호로 뭐라고? 시초가, 이렇게 세 글자 장 시작 전에 다 뭐 사야 되는지 시초가 종목 매일마다 원픽 텔레그램에서 받아보길 원한다 하시는 분은 시초가라고 제 번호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바로 텔레그램 들어오실 수 있는 링크를 답장으로 여러분께 공유드리고 있거든요. 이 링크 클릭하시면 바로 원픽 텔레그램 들어오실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나는 텔레그램 어떻게 쓰는지 잘 모른다 하시는 분들 계시잖아요. 요 분들께도 이렇게 동일한 종목 뭘로 드려요? 문자로도 여러분께 공유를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나는 문자로 종목을 받아보길 원한다 하시는 분은 시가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 동일한 종목 문자로도 매일마다 공유 드리고 있으니까 요것도 꼭 체크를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시초가든 시가든 문자든 텔레그램이든 여러분들 편하신 대로 종목 받으셔서 자, 수익 내시는데 분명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요즘 종목 장세예요. 그러니까 하루에 많은 종목 보려고 욕심내지 말고요. 하루에 한 종목만 장전에 제가 찝어드리는 거 꼭 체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무료로 매일마다 종목들 공유해드리고 있어요. 잘 체크하시면 분명히 도움된다라는 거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